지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화이팅!
초보운전! <laughs> 파이팅!
고마워 얘들아. 화이팅! 아, 이게 또 힘이 나네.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 바퀴가 얇잖아.
네.
저런데 턱 같은 거 있잖아. 넘어갈 수가 있어.
아, 그건 알죠.
그러니까 그거 진짜 조심하라고.
아, 알죠.
가볼까?
가시지.
천천히 가라.
네.
자전거를 배울 자세가 안 됐네.
근데 이거 왼쪽은 누르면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씩 만져보고 알아간 다음에.
초보 운전 떨어지는 거 아닌가? 벌써 떨어지면 안 되는데.
너한테 붙어있을 그 종이가 아니야.
이게,
자세가 초보 운전이 아닌데?
아, 그래요? 알아서 떨어지는구만, 고수가 되면.
아니, 너의 자세, 마음가짐.
마음가짐?
글러먹었다고.
아유, 궁뎅이 아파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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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뎅이야, 씨.
턱 조심. 네, 턱 조심.
양호, 양호.
직각으로 올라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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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 이거 사실 오늘 타면 안 되는데. 아, 엊그제 왁싱 해갖고 이런 자극은 피해야 된단 말이에요.
야, 형은 엊그제 수술했다. 어?
아, 맞네. 양호, 양호.
여긴 끌고 가야 돼.
가벼워서 좋아.
따릉이보다 잘 나가?
아, 따릉이가 잘 나가는데요? 내가 힘이 세진 건가? 아, 우측 통행.
자전거라는 말만 들어도 치를 떨던 후배가 드디어 같이 자전거를 타게 됐습니다.
낭만을 찾아서 떠나시죠.
네가 로드 맛을 알겠어?
아, 로드 맛은 모르겠고 기분은 좋네요.
자전거 탈 때마다 여기 한강 나가는 그 순간이 너무 좋더라고.
어떠.
딱 요 느낌 있잖아.
아, 양호, 양호.
요 터널 딱 통과해서 한강이 쫙 펼쳐진 그 느낌이 좋아.
야, 서울 10년 넘게 살았는데 이 자전거 타고 처음 와보네.
어쨌든 오늘 사고 안 나고 안전하게 복귀하는 걸 목표로 합시다.
그럼요. 사고 나면 이제 와이프가 다신 타지 말라 그런다고요.
건방만 안 떨면 사고 안 날 것 같아요.
원래 초보 운전 때 사고 안 나잖아요.
그게 건방이야.
우리는 저런 스피커 없어요? 음악 들으면서 가고 싶은데.
그게 건방이라고.
드가입! 와, 좋다.
형님 영상 봤지?
예.
똑같은 코스니까 그냥 쭉 가면 돼.
예. 아, 좋다. 와, 이게 낭만이지.
아, 네가 체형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안정감은 있다.
나나나나나나나나.
아, 흥이 있어.
나나나나나나나나.
뒤에 자전거.
예.
근데 너무 샤방 아니냐?
아, 좀 속도 좀 낼까요, 그러면?
<laughs> 속도 너무 빠른데 지금 15km.
이게 15예요? 야, 역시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아닙니까?
그치. 근데 조금 밟아봐.
한번 가볼까, 그러면? 들어가이씨! 와, 이 맛이구만.
좋아.
이 맛이야. 너무 재밌어.
야!
왼쪽 지나갑니다.
아, 이렇게
멘트도 해야지. 야, 30km야 이게 딱.
지나갈게. 아, 이게요?
아, 좋아.
지나갈게요.
왼쪽 지나갑니다.
지나가겠습니다.
최대보다 네가 잘 타는 것 같은데?
봐주면서 했겠죠.
아니야, 진짜 최대보다 잘 타는 것 같은데?
아, 와, 여기 금방 오네.
나 지금 네 그 옷에 있는 자전거 로고 빼고 창피한 게 하나도 없어.
로고 왜요? 이거 쿠팡 에디션.
<laughs> 아, 그 정도까지 관종이 아니라서 내가.
요렇게 해서 16만원.
왼쪽 지나갑니다. 와, 생각보다 잘 타네.
와, 너무 재밌는데요?
아, 이거 내가 그렸던 그림이 아닌데.
아, 좀 못 타야 되나요?
여기에서 침 흘려야 되는데.
얼마 안 남았습니다. 힘들어요. <laughs> 네, 가족 단위로 타시는 분들도 많네.
<laughs> 왼쪽.
양호 양호.
따릉이 탈 때랑 어때?
이게 뭔가 속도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
그치?
예.
여기는 이제 사람 많으니까 천천히 가.
아우, 똥꼬 아파.
아, 벌써 그러면 어떡하십니까? 그거 아픈 거 참는 게 또 로드의 맛 아니겠습니까?
아, 이게 또 그 맛인가요?
그렇죠.
어렵다, 어려워.
그 자극을 한번 느껴보세요.
입문자들에게 턱이 너무 높아. 아, 서울 살기 좋은 동네였네.
여기에서 자전거 안 타는 건 죄야.
아, 진짜 좋다.
직진. 느낌상 반포까지 무난할 것 같은데.
궁뎅이만 안 아프면은 지금 기분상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뭐 1차선 추월도로예요?
1차선이 추월도로인데
네.
무법천지야.
아, 그래요? 그럼 저희는 지켜야죠.
우리 지켜야지.
남들은 안 지켜도 저희는 지켜야죠.
그래.
어? 쓰레기다.
지금까지 내가 몇 명 처음 태워봤잖아.
예.
그중 안정감은 네가 제일 높다.
아, 정말요? 아, 괜히 기분 좋네.
지나가.
가요? 지나가겠습니다.
지나갑니다.
지나가겠습니다.
지나갑니다.
아, 역시. 아이, 젠틀한 스포츠네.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지나갈게요. 아, 기분 너무 좋은데?
왜 잘 타지?
기분 너무 좋은데요?
왜 잘 타지?
자전거가 좋아서 그런가?
아, 이상하네.
삼천리 21단이랑 확실히 다르구만.
아, 이러면 유튜브 각이 안 나오는데.
지나가겠습니다.
아니, 로드 처음 타는 거 맞아?
응.
잘 타네.
지나가요? 또?
쭉쭉 가.
아, 안 될 것 같은데? 어, 되네, 되는구나.
요분 따라가.
지나가겠습니다.
아, 지나갑니다. 저 앞에 분 따라가.
따라가겠습니다.
붙어가.
양호, 양호. 지나가겠습니다.
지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화이팅!
초보운전! 초보운전!
화이팅! 고마워 얘들아.
초보운전! <laughs> 초보운전! <laughs> 파이팅!
화이팅! 아, 이게 또 힘이 나네.
벌써 팬들이 생겼네.
아, 감사합니다.
초보운전! 파이팅!
화이팅!
<laughs>
역시 사람은 응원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
힘이 쭉쭉 나는구만.
아, 좋아. 생각보다 굉장히 잘 타.
와, 와, 금세역인데요?
페달을 멈추지 말고 계속 밟아.
왜요?
왜요 하지 말고 그냥 하라는 대로 해.
<laughs> 양호 양호.
아, 풍경 미쳤다이.
야, 씨. 이게 서울이지. 낭만의 도시.
야, 자동으로 초보 이제 떨어지네.
요거 다 떨어지면 이제 진급합니까?
아, <laughs> 내가 노란 견장 떼줄게.
양호 양호. 아야 아야 아야.
<laughs> 이겨내.
야,
완장 떼고 싶지 않아?
떼야죠 떼야죠.
쭉쭉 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런 공원 있을 때는 사람 많거든.
아, 네 네.
조심해서 가. 애들도 많으니까. 너 차 운전하듯이 하면은 큰일 나.
저 차도 초보 운전 때는 잘했어요.
방어 운전하면서 가라고.
양호 양호.
김피디님, 요렇게 가야 됩니다, 로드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방지턱이 왜 이리 많아.
얼른 오세요.
지나가겠습니다.
나이스. 왼쪽 지나갑니다. 지금 요 속도가 25km, 26km 정도 됩니다.
와, 이것도 빠르다고 생각했는데 아니구나.
이 정도도 잘하는 거야.
아, 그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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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금 타면서 뭐 불편한 거 있습니까?
똥꼬야.
그 외에는 없습니까?
예.
훌륭합니다. 엉덩이는 어차피 단련을 시켜야 되는 거고
아,
조금만 더 타면은 잘 타겠다.
그래요? 열심히 타보겠습니다.
그 건반기만 빼면 될 것 같아.
그건 뺄 수 없어요.
자, 쭉쭉 가봐.
지나가겠습니다.
좋아. 지금 27km, 8km. 자, 요게 30.
아, 이렇게 오래 타는 거구나, 30이면.
야, 잘 타네.
후!
야, 기가 막힌데?
와, 힘들다. 후! 아이고. 아, 이게 30으로 한번 가니까 확 힘들어지네요.
그렇게 계속 가야 되는 거야.
아,
아까 집에서 올 때 바람이 이렇게 불어서 너 지칠까봐 내가 걱정을 했지.
네. 아, 확실히 힘들긴 하네요.
힘들어?
네.
근데 표시가 별로 안 나.
아, 그래요? 엄청 힘든데?
원래 스타일이 뺑기라 그런지 표시가 하나도 안 나.
<laughs>
앞에 뻥 뚫렸는데 좀 가시죠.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그럼요.
자전거 타보니까 재밌지?
네.
그동안 왜 이렇게 자전거 싫어했습니까?
몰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방지턱 뻥카에 쫄았어?
네. 후.
여의도 공원 진짜 사람 많으니까 천천히 가세요.
네. 네. 궁뎅이 아파.
저 앞에 편의점 있을 거야.
아, 네네.
가서 시원한 거 한잔 합시다.
양호, 양호.
아주 반가운 소리지?
너무 좋은데요?
<laughs> 요 왼쪽에서 멈춰, 멈춰, 멈춰.
네.
여기서 멈춰서 걸어가. 빨리 가는 사람들이 추월하면 그냥 갖다 꼬라박으니까 이런 안전 관련된 거는 좀 배워야 돼.
아, 알겠습니다. 어이구, 다리가 풀리긴 하네. 어휴, 쉽지 않네. 근데 확실히 샤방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갈 때랑 속도 좀 내볼까 했을 때랑 체력 손실이 아예 하늘과 땅 차이네.
그치?
몇 킬로 차이 안 나는데. 뭐랄까, 이제야 좀 서울 사는 느낌이 난달까?
드라마 보면 한강에 나와서 그렇게 런닝을 하더라고.
네, 아침에. 그러고 핸즈프리로 전화, 급한 전화, 용무 전화 싹 받고.
그러니까 지방러들만 알 수 있는. 그래서 내가 한강에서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하나 봐.
이끄소?
아, 템포 좋은데?
네, 쉬면 처지잖아요.
그럼 의자에 이제 좀 쉬었다 올라가잖아.
네.
아마 새로운 자극이 올 거야.
아, 이 느낌이구나.
새로운 자극 마음에 드십니까?
좋습니다. 이것이 로드의 맛.
어우, 초보운전 다 떨어졌다.
아, 그래요? 네, 초보 탈피다. 머리 올리자마자 초보 탈피.
자, 노란 견장은 떼드리겠습니다.
양호, 양호.
자, 그럼 어떻게 초보 탈피한 티를 한번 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가야죠, 가야죠.
자, 뽑아.
양호, 양호. 제가 하겠습니다.
이쪽 들어갑니다. 체력 약해 빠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네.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앞에 그냥 단풍 예쁘게 된다 이제.
아, 오는가 남자의 계절.
요렇게 타면 한 15km 정도 된다.
속도요?
거리 왕복으로.
아, 거리. 와, 그러면 20도 진짜 완전 말도 안 되는 속도였네. 쿵쿵 쿵쿵. 아이고, 아이고.
아, 속도감 좋다.
어이, 절대 감속이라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네.
와, 생각보다 진짜 잘 타네.
잘 말려 있나요?
앞에 가는 후배가 진짜 오늘 침 질질 흘리는 모습을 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잘 타는데요. 옷만 빼고 자전거 처음 타는 사람 아닌 것 같다.
<laughs> 이게 혼자 타면 지금만큼 재미없을 것 같아.
아, 혼자 타는 또 재미가 있어.
아, 그래요?
경험해보고 얘기해야 돼. 뭐든 단정 짓지 말라고 얘기했잖아.
아, 그죠, 그죠. 싹,
아, 그런 건방만 안 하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아, 사인 기가 막히네.
이건 수신호가 아니라 건방이야.
아, 그래요?
피팅도 맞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진짜 로드 처음 타는데 굉장히 이 정도면 잘 타는 거 아닙니까? 자전거 피팅 좀 하고 하면은 훨씬 편하게 탈 수 있을 거야.
아, 그래요?
엉덩이 아픈 거는 똑같아.
아, 그래요?
그거에 대한 기대감은 버려.
아이고, 이뻐라. 아니, 보드 처음 탈 때도 앞 허벅지 막 터질 것 같은데.
그치, 그치.
어우, 야. 오늘도 빌런을 한 분 보네요.
지금 맥주 던지신 거지?
예, 기가 막히네. 카트라이더를 하시네. 맥주를 그냥.
자전거 타고 절대 술 먹지 말고.
아, 그럼요.
자전거 사십니까?
사야죠, 사야죠.
고고싱.
버거씨
그거는 무슨 수신호입니까?
앞에 사던데요. 전달, 전달.
지금 반대로 했는데요.
양호, 양호.
<laughs> 자, 앞에 뚫렸다. 뻥!
가봅시다.
가봅시다.
우와, 멋있다.
가봐!
멋있다.
스포츠카 타고 너무 경차처럼 운전하는 거 아닙니까?
아, 여기까지가 제 체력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만.
뭔가 왔어?
아니, 손가락이 너무 아픈데요?
<laughs>
왜 손가락이 아프지? 막판 스퍼트.
자전거를 극혐했던 우리 후배가 자전거를 사겠다고 하는데 기대해 보겠습니다. 한강에서 자전거 초보 운전과 나블리였습니다.
오늘 14km 탔어요?
네?
<laughs>
14km요?
아, 이 친구 오늘 처음 탔어요.
네.
그럼 선배가 얘기하는 걸 좀 잘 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선배는 하나님하고 동창인데.
<laughs>
마음 안 되면 계속해요.
살펴가세요.